지금부터 갑시다.
어, 반갑습니다. 패친 여러분. 나포수 진행자 정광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고다! 나포수! 최고다!
어, 패친님들 잘 안 보이실지 모르지만 제일 지금 고함치는 분이 강영화라는 패친분입니다. 명심하십시오. 예, 오늘 어, 나포수 여덟 번째 주제는 어, 포항 경제 살리기 시민 공모수다 및 어, 송년회였습니다. 어, 그런데 분위기가 어, 포항 경제 살리기는 뒤로 하고 어, 주제를 긴급으로 우리 제안을 받아들이고 바꿨습니다. 오늘 주제는 포항 페이스북을 이야기한다. 포항 페이스북의 현재 거장 두 분을 모셨습니다. 어, 그 첫 번째 우리 게스트로 이천십팔 년 포항 페이스북 대상감입니다. 그 이유는 우리 대화 속에 나오겠어, 나오겠죠. 우리 원동관 패치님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원동관!
최근에 가장 최근에 가장 페이스북에서 광태를 많이 나간 원동관입니다.
네. 어, 같이 함께한 우리 두 번째 어, 게스트는 이제 이천십팔 년 후반기부터 이천구 년 포항 페이스북 대상을 노린다. 우리 손흥민 패치님 나와 계십니다.
예뻐요, 예뻐요.
어, 이천십팔 년 우리 포항 페이스북 어, 다사다난했습니다. 어, 감동도 있었고 우리 패친 간의 비판과 비난도 있었고 어, 엄청난 사건 사고들이 많았습니다. 참, 어, 제 개인적으로도 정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 원동관 선배님께 어, 개인적으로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예.
요즘 페이스북 활동하십니까?
어, 아까도 뭐 이야기했지만 욕심 하나 이제 끊으려고 지금 이제 작정하는 중입니다. 아마 내년 되면은 완전하게 페이스북을 끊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망각을 기점을 해서.
예, 실제로 어, 오늘 진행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사회자는 그냥 진행만 시간적 조율만 하고 앞에 우리 많은 어, 방청객들이 계십니다. 포항 페이스북에 이제 자유토론, 자유질문, 정문적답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좋습니다.
자, 일단 한 잔 드리시고요.
아, 이거, 이거 살짝 살짝 밑에.
예.
음주방송.
음주방송.
살짝 밑에.
어, 뭐 살짝 할 거 없습니다. 연말입니다. 오늘 연말 총결산.
어, 패친들 위해서 건배 마시죠.
원래 그, 저,
예, 예, 건배 한번 하고.
야, 자, 건배 보시죠.
건배사부터.
몇 번 한번 하시죠.
건배사부터.
원래 그 어디 요새, 요즘에는 그 음주 광고를 못하게 되잖아요.
뭐, 뭐, 뭘 드릴까요?
네.
이거는 광고 관계 없죠.
네, 관계없습니다.
우리끼리니까. 예.
네.
네.
자, 포항 페이스북을 위하여!
막걸리, 막걸리, 음료수.
위하여!
자, 저희들끼리 하시는데.
와, 이거 참 오늘 기가 막힙니다, 술맛이.
좋네요.
예, 박수 한번 치죠.
돌아온 장고라.
어, 아, 아까 이게 제가 이게 사회가 오늘 급박하게 바뀌다 보니까 <laughs> 어, 아까 다시 소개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한 서너 달 지금 어, 동환 선배님 페이스북 안 하셨죠?
음. 안 했지요.
그래서 우리 손흥민 패치님이 아까 말씀하신 소개를 다시 했, 다시 해달랍니다. 포항 페이스북에 돌아온 장고 원동관 소개!
강태! 강태! 강태!
반갑습니다. 근데 지금 생방송입니까? 혹시나?
어, 아니 뭐,
아닙니다.
아, 지금 편집할
편집할 겁니다.
아니 아니요.
거죠?
오 분 내로 바로 올립니다.
아, 편집 안 됩니다.
아, 아, 그 지금 이걸
음, 예.
저기
녹화, 녹화해가지고 녹화로 나가는 겁니다.
예, 예, 예.
다음에 그대로.
대출의 아이콘.
어, 어.
예, 자, 시간 가니까, 시간 가니까, 그럼 먼저, 어, 뭐, 근황이나, 뭐, 지금, 어, 원동환 선배님 같은데, 아무래도, 예.
아, 예, 예. 아, 오늘 그러면 좀, 예. 예. 아, 제가 페이스북을 한 지 한 이 년 되는데요. 열심히 한 거는 아마 선거 때 두 번 열심히 했습니다. 지난 선거하고 지지난 선거하고 두 번 열심히 했는데, 어, 뭐 그렇게 선거가 나타났으니까 이제 안 해도 되겠지 않겠냐, 이 생각도 있었고, 또 이제 나이 찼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페이스북에요. 그러면 이제, 어, 여보.
육십한 살인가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또 젊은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사실 뭐 보이진 않지만 그 제 나이는 알잖아요. 다른 사람 다 아는데 한 이십 세, 한 삼십 세 이전 친구들이 보면은 좀 뭐 보통 말하는 이제 막말도 하고 뭐,
막말하고.
어, 선배님도 막말 하시지 않았습니까?
어, 어, 그, 아, 그래, 알겠습니다. 근데 욕도 하고 이러니까 사실은 페이스북에서는 날 모른다 생각하고 이렇게, 이렇게 뭐 쉽게 받아들이지만 그게 조금은 좀 속이 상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이거 굳이 또 이렇게 계속 할 필요가 있느냐. 이제 선거도 끝났으니까. 그러지만 저전달부터 좀 쉬고 있는데요. 아마 핑계는 육십 하나 대 쉬기는, 쉬기는 쉬는데 이천이십 년대 선거 때문에 다시 나올 겁니다.
예. 그럼 지금 휴, 어, 휴직이네요.
아, 지금 휴직이죠.
휴업, 휴직이네요.
휴직이,
근데
어.
휴직이. 예.
페이스북은 쉬시면 안 됩니다.
예.
팬들 다 떨어지고 친구 다 떨어지고 안 됩니다.
아, 저는 괜찮습니다.
꾸준하게 활동하셔야지.
괜찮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예, 자가 폐업이고 뭐.
그, 자, 그 우리 방청, 그, 우리 방청객 중에 질문하실 분.
예, 있습니다, 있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예, 우리 강영아 패칭.
요, 요, 이, 이,
아니요, 아닙니다.
마이, 마이크 이었습니다.
아닙니다.
마이크 이었습니다.
원동관 패치님께 질문드립니다.
예. 예, 말씀하십시오.
정말 그 원 없이 강퇴당하신 원동관 패치님이신데 패치, 그 강퇴당할 때마다 어떤 느낌이 드세요?
저는 그 사실 강퇴 당하는 게 보면 페이스북을 그룹이 지금 한 스무 개 정도 하고 있거든요. 스무 개 하고 있는데 강퇴 당한 적은 재작년에 선거 때 포항시 선거에 있어서 그때 이제 아마 지방선거였는가 모르겠는데 그때는 어, 왜 강퇴인지 몰랐습니다. 강퇴 이유를 몰랐어요. 그리고 그때는 보니까 예, 자체를 몰랐죠.
강퇴 자체를 몰랐죠. 예.
왜 강퇴 당하는지 자체를 몰랐는데 보니까 이제 이 한 여러 명이 뭐 혐오 발언이다. 그렇지 않으면 뭐 이 사람한테 좀 약간 좀 데미지 줘야 되겠다. 이러면은 그 어느 팀에서 여러 명이 막 이렇게 공격을 해가지고 음, 아주 그렇게 해서 강퇴를 한 일주일씩 당해봤어요.
어, 계획적으로 했다. 예.
근데 요번에 이제 선거, 이번 선거에서는 어, 강퇴를 안 당해봤는데 최근에 이제 문재인 그, 그, 어, 정부를 비난하는 에, 같은 민주당 내에 어떤 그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 그룹에 내가 이제 들어갔는데 그 그룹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이제 어떤 비난하기보다도 뭐 지금 말하면 미스터 리, 그 경기도에 있는 미스터 리의 그 어떤 그 반대되는 측들이 아마 그 정치적인 어떤 그, 어, 그 욕심으로 보면은 미스터 리를 지지하는 사람들 대부분 다 그렇게 에, 막 자기들끼리 뭐 이렇게 뭐 혐오 발언 뭐 이렇게 안 그러면 무슨 안 그러면 뭐 뭐 어, 거지 가짜뉴스 이런 생각을 막 해서 공격을 해서 결국 페이스북 한국 본사에서 어, 정지를 먹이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자연스러워 말씀하시죠.
그래서 제가 아마 그런 경우로 연달아 한 세 번 정도 당했는데요. 처음에 일주일, 일주일 하다, 일주일 동안 정지시키다가 또 풀어줍니다. 나중에는 삼십 일 정도. 이렇게 해서 한 정지를 한 네 번 당했는데 지금도 솔직히 정지 중입니다. 그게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제 페이스북 그룹이 한 그룹에 정지 당하면은 모든 그룹에 활동을 못 하게 됩니다. 대신에 눈팅은 가능합니다.
예.
그럼 지금 눈팅을 하고 있는데 오늘 솔직하게 이제, 잠깐만, 솔직하게 이제 말씀드리는 것인데 아까 했는 말 전부 처리하고 다시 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끊고. 네, 다시
<laughs>
어, 법원 될 때까지 계속 눈팅하고 계시고.
추가, 추가 질문 있습니다. 추가 질문.
추가 질문은 예, 한, 한 번만 받게.
네, 추가 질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손은미 피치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제가 통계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예, 예.
우리 원동관 피친이 페이스북을 하신 지가 만 이 년 되셨네요.
그렇죠.
만 이 년 동안에 그룹에서 일곱 번 강퇴당하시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 예.
개인 사인 간의 관계에서 강퇴당한 게 무려 백팔십칠 회입니다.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무슨 말이십니까?
개인 사인 간에 잘렸다 이겁니다. 백팔십 몇 번이나.
그러니까 개인 간의 친구
친구 차단.
예, 차단이든 뭐.
삭제.
참고로 그 대열이라는 그 패친이 하, 뭐야 두 번을 잘랐어요.
예. 예. 아, 예. 아, 이제 이해, 이해되는데요.
한 사람을 두 번을 잘랐어요.
나는 그 절대 친구 삭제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그렇죠.
아니 본인이 삭제한 거 말고, 그러니까 친구한테 차단당한 기분이 어떠시냐고.
내가 친구 차단되죠. 예, 맞습니다. 그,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저는 그 생각이 그렇습니다. 짧게 페이스북 했지만 초창기 어느 페이스북 가든 그 그룹에 들어가면은 한 한 달 만에 그 그룹을 장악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처음 그 그룹, 어느 그룹 들어가든 간에 목소리를 크게 냅니다.
아, 경쟁의식.
사실 사람 매수하고 적어서 또 큰 소리 내고 싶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고 이런 어떤 그룹에 들어가서 그렇게 처음부터 한 한 달간에 그 그룹을 장악하지 못하면은 영영 그 사람은 장악을 못한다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 생각은 어느 그룹 가도 순식간에 잡자 이 그룹을. 그리고 나한테 어떻게 이제 있던 좀 이 사람들이 좀 주목하게 만들자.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좀 말을 세게 하기도 하고 어, 욕설은 안 하지만 그 막 끝까지 매달려서라도 이 사람을 이겨야 됩니다.
고의성이 있다. 계획적이네요, 계획적.
이겨가지고 예.
하여튼 뭐야, 답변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감사합니다.
자, 여, 여,
예,
예, 그렇게
여기까지
자주 잘리는 그 비결이 장악하려 하면 자주 잘린다 이런 이야기죠.
잠깐만요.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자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마
아니, 아니, 그러면 그래서,
자, 여,
감사합니다. 됐어.
그래서, 아니, 그래서,
예.
아이.
프사가 특수부대 소대장처럼 그렇게 사진을 찍어 놓은 겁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예, 맞습니다.
예, 남, 예.
그것도 상당히 그, 저, 저 의도적입니다.
저, 저기, 원동환, 저, 게스트님.
그래가지고, 예, 예, 예.
지금 이제, 이러니까 잘리는 거예요. 분명히 지금 사회자가 계속 조금 해, 그만 맞춰줬으면 싶은데 계속 하니까 잘리는 거죠, 대화도.
이거 후배잖아.
안 그죠, 안 그럽니까?
선배가, 선배가 말하는데 뭐,
아, 좋습니다. 후배 인정하겠습니다. 그럼 자, 좀 더 질문.
여, 여, 강영환은 이 년 후배고, 강영희는 육 년 후배입니다.
어. 자, 할 얘기 많으니까. 그래, 그래, 우리가 같이 이렇게 해야 재밌으니까.
예, 예.
그럼 우리, 저, 손혜미, 우리 게스트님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일, 제일 궁금한 게 있어요. 물론 이제 이천십구 년도 포항 페이스북 대상을 노린다. 이제 내년에 꼭 대상은 요, 올, 내년에 나의 트로피를 만들어 나오겠습니다.
근데 강퇴도 많이
상금은 있습니까?
예.
당했는데 올해 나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laughs> 강퇴도 많이 당했는데.
원래 그 경력이 있으니까. 예, 경력이 있으니까. 또 선배라는데 저리는데 또 뭐, 예.
억울합니다.
제일, 제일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뭐, 야간 열, 밤 열두 시에 뭐 이래 아직도 작업 뭐 우리 뭐 이 남자 패친으로 작업 뭐 그런 거 들어옵니까 아직도?
네네. 전국적으로 들어옵니다.
거기 한 하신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다 뒤졌어.
예, 다 뒤졌고.
도둑은 백삼십 킬로그램야.
노동 백삼십 킬로그램.
한번 찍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저를 한번 까주세요. 백삼십, 백삼십 킬로그램 노두건. 예, 일어서십시오. 자, 백삼십 킬로그램입니다.
백삼십! 백삼십!
자, 전국에 우리 손현미 패치계 작업하시는 분들은 백삼십 킬로그램를 감당할 수 있을 때 손현미 패치계 작업하십시오.
백삼십 없거든.
안 그러면 백삼십 킬로그램 노두건 패치님의 원펀치에 날아갑니다. 어, 분명히 광-, 경고했습니다.
자,
어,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작업 내용이 대체적으로 어떻게 옵니까? 패매로.
제일 처음에 예쁘네 이러고 와요.
예, 예. 아, 예쁘다. 아, 그 다음요.
그럼 내가 그래서 <laughs> 답을 거의 안 하는데 한 열 번쯤 오면 대답을 하면 욕을 해요.
예, 그래서. 예. 어. 어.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러거든.
어.
예뻐서 웃자잡고 이러거든.
어.
그러면 포항을 내려온대요.
어.
그럼 자기를 한번 볼 수 있니?
좋구로 방까지 오고.
그래서 내가 그래 가구점으로 와라.
어.
남편하고 같이 만나면 소주라도 한 잔 먹을 수 있다.
어.
이러거든.
응.
남편 빼고 보재. 근데 뭐 하려고 이러거든.
응. 응.
대답을 안 해.
난 몰랐던 이야기인데.
응.
그러면, 그럼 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욕을 하지. 히읗 비읍 끄지라.
응.
<laughs> 진짜 마지막에 항상 히읗 비읍 끄지라.
그럼 저기 저 카메라 한번 돌려주십시오. 우리 남편 되시는 노동원 선배님, 이런 거 좀 기분 안 나쁘세요?
존나 기분 나쁩니다.
<laughs> 앞, 앞에 뭐 이상한 글자를 빼고 기분 나쁘다.
왜 생각해?
근데 저 같으면은 부부지간 싸움하실 것 같은데.
우리는 싸움을 신나게 하거든요.
예.
근데 실질적으로 이 가상의 공간에 일난 부분들이 막 그 크게 신경을 안 쓰고 또 저 자기들 영역이기 때문에.
네. 예. 예. 예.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페이스북을 하면서 공유를 해요.
예.
부부간에 하는데 어떻게 진짜 그 뭐 연예인들도 <laughs> 부부간에 다른 그 영화 찍는 그런, 그런 부분들도 보면 실제로 한다는데 쟤라고 뭐 인간인데 뭐 기분이 안 좋을 리가 없지요.
예. 예, 여기까지 여기까지 기분 자, 기분 안 좋다.
예, 예.
자, 우리 비, 저 예.
어, 근데 제가 그 약간 거기에 토론하자면은 아마 이거는 두 사람이 손은미 씨가 하는 그 어떤 그 캐리어를 즐기는 것 같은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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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얼굴이
캐릭, 캐릭터를 말이야.
네, 제대로. 응.
캐릭터를 이, 이상한 사람이네 그래.
캐릭터를 이런 캐릭터를 그러니까 본인이 그
예.
아니 이래 가시면 안
마음에서 어
그게 아니고 내가 내가 생각할 때 저 사람의
돼요.
우리 이런
자, 잠깐만.
음모는
이런 아 그러니까 이런 마음으로 나 저는 그렇다.
저 저기 우리 시청자 중에 십구 금입니다. 지금부터 십구 금.
아니 음모가 있는 게
음, 음, 뭐.
엄마가 있지.
내가 볼 때 그 메시지 보내는 놈 중에 하나를 골라서
이제 그렇게 나온다 이제.
어.
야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 거야.
예. 어이구야. 자.
목적이 그거야 내가 볼 때.
어,
그러니까 모른 척 하는 거라.
어.
그럼 혹시 그 뭐
새벽에 내가 깨우거든. 자기야 이 새끼 또 왔어.
어.
이러서 그러면 그냥 자라.
어.
그리고 자. <laughs> 신경도 안 써.
어.
내가 볼 때 개중 괜찮은 놈을 하나 골라서 가라 이 말인 거야.
그럴 수도 있고 애정이 좀 식을 수도 있겠고.
노대장은 노대장 보내 보내보려고.
근데 다른 거는 그 휴대폰에 비번을 안 걸어놓는데 그 메시지 보는 비번을 걸어놔요.
어.
사실은 볼 수가 없어요. 그 부분은.
예.
사실은 그 안타까운 부분인데 몇 번을 비번을 풀려고 화장실 갔을 때 두드려도 열리지가 않아요.
예. 자, 여기까지 하시고 더 알아봤자 속만 상하고 <laughs> 그냥 열받는 날로 끝내겠습니다. 우리 손흥민 빈증기 질문사항 있어요. 우리 방청객 질문사항.
아, 저, 또, 또 저, 제가 먼저 질문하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포항에서 이 페이스북 하시는 패친 중에서 좋아요 숫자가 평균적으로 정말 많으신 분이에요.
네.
예.
비결이 뭡니까?
근면함.
어, 오, 오.
근면함. 아, 내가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 저기 안선미 저기 위원장님한테도 말씀.
어, 고민함.
내가 하는 만큼 돌아옵니다.
아, 맞습니다. 네, 네,
내한테 댓글이 사백 개가 달리면 이 사람들 다 내가 댓글을 못 달아줘요.
네.
그러면 클릭을 해서 들어가서 하루에 다섯 명씩 해주는 거라. 이 사람이 올렸던 글에 가서 반드시 거기 공감을 해주고 댓글을 달아주는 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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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짧게라도.
아,
그렇게 그러면 그 다음 날은 요만큼 했으니까 그 안 했던 사람을 또 다섯 명을 가서 찾아주고.
어호.
근데 내 편이 되네.
아, 그 페,
그러면
아,
페이스북도 give and take구나.
절대로 give and take입니다.
어, 어.
그리고 내가 부지런해야만이 상대방들도 나를 같이 와서 눌러주지.
음, 음,
자기는 사실 내가 어떻게 처음에 회복을 했냐면 나는 내 좋아요를 눌러주는데 이 사람이 막 좋아요가 너무 많아.
음, 음.
그러면 나한테 와서 안 눌러주거든요. 제가 그 사람을 끊어요.
아, 아, 오.
좋아요를 딱 보는 동안 안 눌리면 이 사람이 나한테 와서 누르기 시작해요.
아.
그러면 다시 눌러줘요.
음,
왜냐하면 어 내가 왜냐하면 너 팔로우 수 많다고 우리 처음에 나도 팔로우 수 적었잖아요.
세상에 공짜 없다. 세상에 공짜 없다.
나 같은 사람은 무시해. 나도 너 안 해. 안 해주는 거라.
오.
그러면 나중에 예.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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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한 게 이쁘잖아요.
알겠습니다. 아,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laughs> 요새 말씀 그래요.
예.
제가 예를, 아까 제가
어디 가서 올리면 온다니까.
혹시 페이스북 메시지로 이쁘네 이렇게
예를, 제가 예를 들어서
그,
보내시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제가 예, 저는 이제 사진을 보면 무섭잖아요.
그 원동환 선생님. 아니.
무서운데 무서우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말하면 잘못하면 그 사람 내 삭제시키, 삭제시키거든요. 근데 손흥민 씨는 안 그렇잖아요. 이쁘니까 어찌 한번 대보려고 쳐도 또 들어오고 이런 거예요.
음. 음.
나는 내가
무서우니까
아, 또 십, 십구 금입니다. 이것도. 십구 금.
그런 것이지.
맨날 끄시라 그러고 내가 삭제시켜요.
어.
그리고 우리는 내가 태극기 부대 친구 신청하지 마라 그랬는데 친구 신청 와요.
예.
그 나는 어떻게 기준을 잡냐 하면은 나와 아는 하마친 함께 아는 친구가 뭐 칠십 명 이상이라는 기준을 딱 정해놨어. 수락을 하는데 다 보고 뭐 태극기 그려져 있거나 아니면 일단 타임라인 가보고 이상하면 내가 안 받아주는데 그게 내가 실, 식별이 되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럼 받아줘. 그러면 내가 가리기를 정치적인 걸 딱 올려서 그 밑에서 치고 들어와서 막 욕을 하잖아. 그럼 밑에다가 또 시업비업 한다. 누가 니 보고 친구 신청하랬노 끄지라 라고 또 이제 그리고 난 내가 하고 싶은 욕을 실컷 해놓고 얘가 내 글을 봤다고 생각할 즈음에 저는 가서 차단을 시켜버려요.
아, 음.
그러면 지 내가 친구 못 하거든. 나는 쟤는 욕을 세게 해. 막 욕을 막 있는 욕 쪼꼬레트 인기리 쪼꼬레트 막 올리고 막 조카 크레파스 십팔 색 막 올리고 막 욕은 하면 안 돼.
안 돼요. 지금 우리 선생님 배워요. 지금 옆에서 배우고 계시다니까 지금 양반요.
네, 아니 욕은 하면 안 되고 욕하면 안 되고 인기를 쪼꼬레트 조카 크레파스 십팔 이런 조카 크레파스 십팔 색 괜찮아요.
이거, 이거, 이거 지금 방송인데요.
그걸 올려. 그러면 이제 막 그렇게 올리면 이 사람이 또 내한테 반말하잖아. 그럼 밑에다가 또 니 이딴 식으로 하면 진짜 욕한다 이러면서 막 하다 세게 막 해놓고 지가 열 살 받아갖고 차단할 때쯤 되면 난 지그를 다 캡처해놓고 난 지를 딱 차단시키는 거야. 절대로 싸울 때는
너무, 이거 지금 방송 너무 노출시키면 인기 관리에 문제, 내년에 대상 못할 수도 있다니까요.
아무 사람 자신 근자가.
괜찮아요. 네, 네. 자, 박수 한번 주시고요.
최고, 최고, 최고.
어, 어, 다시 우리 원동환 선생님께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니, 질문 한 개만 더, 더 하죠.
예, 예. 뭐, 공, 뭐, 또, 뭐 직접적인 작업하십니까, 지금?
그 노대장 가구 공장에서 노대장 가구 공장에서 오늘 엄청난 판매물을 올리셨다는데
네.
네, 네.
자랑 좀 하시죠.
너무 기뻐요. <laughs> 제가 남편 가구점 삼십 년 동안 한 네 달 전에 식탁 의자가 빼고 식탁을 팔아가지고 정말 손해를 한 사십만 원 봤는데 <laughs> 쫓겨날 뻔했거든요. 오늘 제가 소파, 식탁, 좌탁, 테레비다이 네 개를 그것도 한 세트가 아니고 이 층에 있는 거, 일 층에 있는 거 각자 틀리게 있는 거를 열심히 근면하게 따라다니면서 승-, 설명을 했어요.
음.
저를 믿고 한번 사보세요. 이러면서 진짜 제가 팔았어요.
음.
팔고 나니까 눈물이 날라는 거야.
어머나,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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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너무 기쁘고 나 진짜 세상에 태어나서 밥값 처음 해봤거든. <laughs>
오늘 저기 용돈 좀 주셨습니까?
이미 쌌습니다.
어, 우리 포항지역 삼천여 패친님들께 광고 방송 하나 엮겠습니다. 어, 달전에 위치한 노대장 가구 어, 제품 가격 대비 사장 인간성, 거기다가 덤으로 우리 손현미 패친님의 어, 애교스러운 모습까지 합해서 내년에 우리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 달전 노대장 가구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거의 뭐 거의 뭐 엠씨 엠씨 나가겠네.
나이스 상견님!
아짜 노대장 자, 노대장 노대장
노대장 가게장
아유, 아유,
가게장.
노대장
백삼십 킬로그램.
내가 탁비로 나가겠습니다.
백삼십 킬로그램.
저 다음 질문 다시 이제 우리 우리 손현미 패친님 잠시 쉴 동안 원동환 선생님 소주 한잔 받으시고요.
예, 뭐 뭐라 뭐라 하지 않았어.
자, 자, 뭐,
마이크, 마이크 잠시 주십시오.
아, 나 저.
노대장 가구 가시는데 돈 버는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예.
남자 사장님이 가실 때 가면은 모든 가격을 다 박아요.
음.
근데 여사장님이 계실 때 가, 가면은 까먹고 계산을 다 때려요. 여사장님하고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노대장 화이팅!
화이팅!
오늘도 절대로 깎아주면 안 되는 가격을 적어놨는데.
깎아줬어요. 네, 잘했어, 잘했어.
깎아주면서 내가 우리 남편한테 말하지 마세요. 그러면 남편이 모르냐. 제가 이거 말고 딴 데서 깎아줬다 할게요. <laughs>
아니 강동생님은 주머니에 집어넣고 다니세요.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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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몇, 몇 분 정도요?
이제 이십 분이니까 정리, 정리 마무리.
어, 아, 조금 그러니까.
예, 예, 예.
어, 그 다음에 공익광고, 공익광고 하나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우리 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아침 아홉 시부터 오늘 우리 잔치상 같은 음식을 준비하신 여우하품 사장님, 우리 인사 말씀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 아프! 여우!
여우, 여우와 하품이 아니고 여우하품입니다.
아, 여우하품.
아, 여우하품.
여기
여우하품 뜻이 뭡니까?
어, 뜻이 뭡니까 정말 여우하품.
어, 공대 학생들이 공대에 구이학번 학생들이 지어준 이름인데 여기 우리의 하늘을 품자라고.
아.
오.
그전에는 제일 처음에 효자시장에 그 안착을 했을 때 구십팔 년도에 안착을 십월, 십일월 달에 했습니다.
음.
구십팔 년 십일월 달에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모든 거 다 잃어버리고 일 년 동안 폐인으로 있다가 이제 효자시장에 갔을 때 어, 일본 이름이었습니다. 리틀 스몰하고 그런 작은 거 가게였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와서 여우하품이라는 이름을 갖다 지어줬습니다.
음.
그래 간판을 갖다가 올려주는 바람에 아직까지 그걸 갖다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뭐 또 다른 말.
예, 예, 그런데 이 사장님 이거 보니까 왜 논문이 이래 많아요?
예. 이거는 그냥 학생들이 그냥 던져주고 갑니다.
예?
<laughs> 던져주고 가는데 라면 받침대로 쓰랍니다.
이 논문을.
이게 절대 타지 않는 <laughs> 이게 받침대랍니다.
<laughs>
오.
그런데 저는 이제 부끄럽지만은 그 친구들의 흔적을 그대로 좀 간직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언제든지 보셔도 됩니다.
네.
필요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오셔가지고 보셔도 되고요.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예.
와, 그런데 주위, 예, 예.
저는 오늘 음식을 갖다 일단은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좀 비춰주시고요.
야, 여우하품 진짜 좋네.
어,
여호와께 많이
여기 우리의
이게, 이게.
애용해주세요.
하늘을 진짜 아 죽인다.
자, 우리 저기 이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어, 제 어, 직권으로 간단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 다 인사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또 어쨌든 아까 손님이 비친 말씀에 두 달 반이지만 우리 고생하신 대표로 우리 운영위원장님 박상원 운영위원장님 인사 말씀 한번 듣고 그다음에 이제 두 분이 게스트로 왔으니까 두 분 인사 말씀 듣고 그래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구적으로 합시다. 아, 그렇죠.
일단 카메라 좀, 좀 비춰주실래요?
다른 분들도 한마디 해주셔야 되지.
예.
아니요.
어, 마이크 저 있습니다. 마이크.
안승 위원장님 한마디
어.
나 보수 앞에서 가시지.
하세요.
예, 그 앞에서.
아, 이거 오늘 정말 반갑습니다. 우리가 페이스북을 시작한 지가 거의 한 이 개월 정도 됐습니다. 아마 페이스북 이게 그 포항 에스엔에스 연대를 아마 시작하게 된 어떤 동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어떤 문화를, 포항의 어떤 문화를 좀 바꿔보자. 이게 아마 전제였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이 참여하고 시민들이 주도되는 그런 어떤 그 포항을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했는데 오늘 정말 그 연말이고 한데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보니까 우리에게 좋은 분들 또 오래된 그 우리 패치인 분들 뭐 이렇게 다들 나오셔가지고 오늘 정말 그 유익하고 또 좋은 시간이었는데 우리의 청취처럼 정말 그 시민이 주가 되는 시민의 어떤 목소리가 우리의 어떤 삶을 좌우하는 어떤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함께하는 그런 어떤 그 문화를 우리가 에스엔에스 연대에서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박상원! 박상원!
그러면 어, 우리 대표로 어, 섭섭하다고 대표로 우리 어, 인사 두 분을 별도로 좀 시키겠습니다. 오늘 저기 우리 더불어민주당 어, 여성위원장이신 우리 안선미 위원장이 나와 계신데 어, 제가 정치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꾸 저를 따라다니는 게 좀 이상합니다. 그 저 근데 저 오해하지 마십시오. 안선미 팬 아닙니다. 지지자 아닙니다. 어쨌든 오늘 어, 뭐 우리 다수 배친님들 인사 한번 시키라 하시니까 어, 인사 말씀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나오려고 숨어 숨어 다녔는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기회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 이렇게 한파가 와서 너무 추운 것 같은데 다들 건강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이게 포항이 지금 한파와 같이 경제가 너무 꽁꽁 얼어서 다들 우리 이렇게 시민들이 너무 힘들어하고 계시는데 빨리 극복이 될 수 있게끔 각자가 선자리에서 그도 저도 제가 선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연말 잘 보내시고요. 건강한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와 같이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선미!
어, 다음은 저기 우리 어, 민주노총 포항 지부장님이시죠?
예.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 우리 포항 지부장님 어.
김영수, 김영수 예, 위원장님.
어.
숫자 돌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뭐 오늘 포항 경제를 위해서 뭐 좋은 자리가 있다.
죄송합니다.
그냥 마실 나오듯이 이렇게 나왔는데 여러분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뭐 별도로 뭐 말씀드릴 건 없고 제가 오늘 그 나포수 삼행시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오!
자, 운을 띄워주십시오.
나! 너!
나라 경제 살리는 길.
포!
포항 경제 살리는 길.
수!
수다방에서 찾읍시다.
와!
역시 역시 말띠.
어, 우리 저기 예, 우리 저기 김영수 우리 포항 민주노총 지부장님 존경합니다.
사랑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어쨌든 어, 두 분 모셨으니까 어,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어, 두 분 짧게 한 일 분 정도씩 어, 마지막 인사 우리 배치님께.
예. 저는 아까 처음에 이제 모두의 인사를 했기 때문에 예, 뭐 크게 많이 안 오셨지만 예, 시간도 크게 안 가니까 오십 분 한 분 한 분마다 그 새해 덕담이나 한 번씩 듣고 싶습니다. 마이크를 돌리겠습니다. 한 번씩으로 차례차례.
시간 없, 시간 없, 시간이 없, 시간이 없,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강퇴 유아 강퇴, 강퇴, 강퇴다.
내년에 강퇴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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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우리 손흥민 배치님. 어.
저는 포항에 별로 관심 없고요. 저한테 관심 많으니까 좋아요 안 누르면 죽었어.
그러면 제가 일 분 동안 안내상만 좀 말씀드리고 어, 방송은 마치고 우리 또 이 부는 우리 김영수 사장님 노래 몇 곡 듣고 그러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어, 안내상은 이랬습니다. 어, 저희 어, 나포스는 어, 내년도 어, 사업 계획을 어, 각 위원회별 어떤 활성화를 꾀할 거고 월 일 회 위원회별 시민이 제가 이제 진행하지 않고 월 일 회 일 회는 우리 위원회별 일반 우리 회원님들이 어, 나포스 방송을 진행할 수 있는, 그래서 시민 공감대를 골고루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갖고자 하고요. 어, 또 개인적인 어떤 부탁은 우리 이 무대기가 힘입니다. 시민의 힘은 무대기가 힘입니다.
벌써.
그지? 저희들이 삼만이 포항 배친 삼만이 되고 일천 명이 우리 촛불 시민들처럼 포항 어떤 각 현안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면 포항 정치의 견제와 균형을 충분히 이룰 수 있고 사회 경제적인 측면들도 저희들이 정말 포항이 잘 때는 어?
아멘.
어, 신명나는 포항으로 반드시 만들 수 있다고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저희 포항 에스엔에스 연대는 내년 하반기 때는 어, 포항 시민단체로 등록해서 어, 다수 시민들과 함께 자발적인 시민연대 모임들을 꾸준히 열심히 어, 이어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우리 패치님들, 포항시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애정과 어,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이천십팔 년 포항 에스엔에스 연대 나포수 여덟 번째 방송을 마치고요. 마지막 인사는 우리 모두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손을 흔들면서 마치겠습니다.
자, 패치님 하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십니다.
예.
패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